02 11월 이투스 전국 모의고사 미적분편. 자, 요거는 뭐 0분의 0이니까 로피탈로 미분하면 그냥 밑에 거는 1이고요. 위에 거는 얼마입니까? ln 3 되는 거죠. <laughs> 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요. 그냥 부분 적분 하겠습니다. 처음에 적분만 하는 거니까 x 괄호 2의 x제곱 마이너스, 요거는 지금 2의 마이너스 x제곱인 거죠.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을 0에서 1까지. 그 다음 미분하니까 integral 2의 x제곱 미분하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아, 미분만 하는 거죠? 아, 깜짝 놀랐네. 적분을 얘를 또 다시 미분해서 x만 미분한 겁니다. 1 들어가니까 아, 요거만 적분하고 갈까요? 그렇다면 2의 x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 되는 거 이해하죠? 0에서 1까지. 자, 이제 대입합니다. 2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 플러스 2분의 1, 0 들어가면 1 빼기 1이니까 없어지면서 아, 뭡니까? 답이 2분의 2 되겠다. 25번. 자, 두 수열 AN, BN에 대해서 자, 요 값을 그랬는데 둘 다 수렴하고 있으니까 요거 문제를 만들면 되겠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떻게? 자, 원래 AN분의 NBN 써놓고 원래 저 위에 있었던 두 식을 가지고 만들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기다가는 2n 플러스 3. 이게 이제 원래 있었던 식이니까. 그다음 원래 n제곱 bn이었으니까 여기다 n을 이렇게 딱 쓰는 거야. 그럼 나는 저 이거 곱하게 되면 2n 플러스 3 곱하기 an분의 n제곱 bn이 되니까 저 위에 있는 두 식을 곱한 거죠. 나눈 거죠. 그러니까 4분의 3이다. 이렇게 쓸 수 있었다는 이야기. 괜찮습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지금 요거만 물어보는 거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2분의 1 계산하게 되면, 그치? 보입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nbn, 이게 수렴하는 수열일 때만 가능한 거잖아. 답은 얼마? 2분의 3이다. 자, 26번 요거 x라고 두고 이제 완전 제곱만 하면 되는 거죠. 자, integral 1에서 2의 제곱까지. 자, 식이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지금? Ln x 전체 완전 제곱 플러스 2 ln x 되는 거 괜찮습니까? Dx. 아, 여기다가 뭐 플러스 1 마이너스 1 계산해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가도 괜찮겠지만 그냥 ln x를 치환해서 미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 보자. 요거 미분하면 x분의 1 dx는 x dt 되겠죠? 근데 x는 2의 t제곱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면 1 들어가니까 0이고요. 2의 제곱 들어가면 2 되는 거 이해가죠? ln x는 t의 제곱 플러스 뒤에 거 2t 거기다가 dx 대신에 2의 제곱 dt 되는 거. 오케이. 그럼 부분 적분 뭐 두 번 해야 되겠네. 괜찮습니까? 어디 봐. 처음에 적분만 하는 거니까 t제곱 플러스 2t에 2의 t제곱 0에서 2까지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2까지 앞쪽은요. 2t 플러스 2 이제 미분만 하는 거죠. T, dt. 그래서 이제 뒤에 거 다시 부분 적분 들어갑니다. 적분만 하니까 2의 t, 2t 플러스 2에 2의 t제곱 0에서 2까지 마이너스 integral 다시 미분만 하니까 2배 2의 t제곱 0에서 2까지. 이건 그 상태 그대로 적분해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입하는 거니까 2 들어가면 4 더하기 4, 8. 2에 2제곱 0 들어가면 없어지고요. 밑에 거에다가 다시 2 들어가니까 4 빼기 2.
얼마 이게? 4 더하기 <laughs> 4 더하기 2죠. 4 더하기 2니까 6, 2의 제곱 마이너스 0 들어가면 플러스 2 되겠네요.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상태에서 그냥 적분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2, 2에 마마니까 이거는 잠시만 플러스겠다. 맞죠? 오, 플러스겠다. 2의 제곱 되는 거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지워지고요. 그러면 10에서 6 빼는 거니까 4, 2의 제곱이 답이겠는데? 4, 2의 제곱. 자, 그 다음 27번 갈게요. 자, 그림과 같이 선분 A1, B1은 루트 2, BC가 2. A1, B1은 루트 2, BC의 길이가 지금 2. 2인 이상하게 생긴 사각형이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점 C를 중심으로 하고 4분원이었어. 오케이. 그러니까 C 2의 길이는 2 반지름입니다. 그러면 내가 또 이렇게 연결하면 이 길이도 얼마죠? 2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길이가 루트 2였단 말이야. 그 다음에 그러면 이것도 루트 2가 되면서 요거는 45도가 되겠네요. 맞죠? 오, 좋습니다. 여기도 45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색칠한 부분을 구해라. 그러면 이제 A는 바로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어떻게 구할 거냐면 직사각형하고 부채꼴 4분원을 더한 다음에 가운데 있는 하얀색 부분을 두 번 빼면 되겠다. 괜찮죠? 자, A는 자, 먼저 한번 가볼게요. 먼저 사각형의 넓이는 2루트 2 플러스 4분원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4 곱하기 4분원이니까 2분의 파이 빼기 2배, 두 번 갈 거야. 하얀색 두 번 들어갔으니까. 그럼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은요. 루트 2 루트 2. 2분의 1 곱하기 2니까 1 플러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부채꼴은요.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이거 45도니까 4분의 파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 정리 한번 하면 2루트 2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파이 되겠다. 그럼 파이가 사라지면서 2루트 2 마이너스 2가 첫째 항이 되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그럼 이제 뭐만 가면 돼? 닮은 비만 가면 되죠. 닮은 비는 어디 봅시다. 어디 봐. 이게 지금 아까 사각형의 가로하고 세로가 루트 2 대 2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x 있잖아, 요거. 내가 요 길이, 요 세로의 길이를 x라고 잡는다면 이만큼의 길이는 루트 2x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루트 2 대 2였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있었냐면 요거 직각이고요. 그러면 요거 반지름이니까 지금 루트 2x인데 이게 45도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루트 2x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오, 그 다음에 뭘 연결할 거냐면 여기서는 A2하고 C1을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이 원의 반지름 아까 얼마였어? 2였다는 이야기. 아, 그럼 피타고라스 갑니다. x제곱 플러스 여기 2루트 2니까 8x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 값이 4였던 거라고. x제곱은 9분의 4가 되는 거니까 x가 얼마였다? 와우, 3분의 2였다는 거. 그럼 원래 x 루트 2 대 3분의 2였단 말이야. 그럼 넓이의 비로 가니까 2 대 9분의 4가 되면서 1대 9분의 2가 되면서 그 9분의 2가 공비가 되더라. 괜찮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는 1-r분의 가면 되는 거죠. 그러면 9분의 7분의 얼마야? 2 루트 2에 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쓸까요? 그러면 7분의 2, 9, 18 루트 2 마이너스 1 답이 몇 번이야? 몇 번이야? 1번이 답이네요. 18 루트 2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자, 그 다음 몇 번? 28번. 자, 양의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미분 가능한 함수 fx의 역함수를, 아, 계속 여기 역함수가 나오네. 이제 수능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역함수가 많이 나오죠. 자, 역함수라고 하자 그랬을 적에 문제는 이거 위에 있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b다 그랬는데 먼저 저 주어진 조건 0분의 0 돼야 되니까 ln g의 1은 1 나와야 되는 거지. 따라서 g1은 얼마라는 거야? 2라는 건데 이거 역함수를 읽으니까 f2는 1이었다. 이거까지 같이 읽어줘야죠. 그 다음에 저거 미분합니다. 로피탈로 미분하면요. limit x가 1로 갈 때 자, ln gx 미분하는 거니까 진수분의 진수 prime g prime x 괜찮습니까? 그 값이 지금 2였던 거죠. 그렇다면 대입하니까 g prime 1은 g1은 2였죠. 그러니까 2의 제곱이 되더라. 근데 원래 g prime 1은 뭐랑 똑같죠? 그치. f prime 2, 아까 g1은 f2였을 때니까 분의 1, 이 값이 지금 2의 제곱이었던 것이므로 f2는 2제곱분의 1이었다라는 것까지 읽고 갑시다. 그럼 저 위에 있는 g1이 지금 얼마냐면요. 이게 지금 2, a 이렇게 나와 있는 거라고. 아, 그러니까 거기서의 접선의 기울기만 우리 찾으면 되죠? 미분하겠습니다. y'은 2배 fx 곱하기 f'x. 뭘 찾고 있다고요? 아, 저 위에 있는 점도 찾아야 되는구나. 그치? A는 F 2의 <laughs> 제곱인데 F2는 1이었으니까 아, A가 1인 거는 바로 찾았고요. 그 다음에 이 기울기가 B 그랬으니까 B라고 하는 것은 2F2 곱하기 F prime 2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2 곱하기 얘는 1이고요. 얘는 2의 제곱분의 1이었으므로 B는 2제곱분의 2가 답이겠는데 문제는 A하고 B를 곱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2의 제곱분의 2가 답이겠네. 자, 그 다음 29번 갑니다. 자, 선분 AB의 길이가 1이고요. 그 다음에 각 ABC는 90도고요. 직각삼각형이 있다. 선분 AC의 길이를 1대 2로 내분했대. 오, 그럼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1대 1이니까 자, 여기 봐. 선분의 BC의 길이는 그렇지. 탄젠트 세타 나타낼 수 있죠? 그럼 요 길이는요. 3분의 1의 탄젠트 세타. 여기까지. 아, 그 다음에 그럼 요 길이도 3분의 1이겠다. 아하, 여기는 3분의 2겠다. 그러면 선분 DB 구할 수 있는데 선분 DB가 선분 BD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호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름이니까 내가 선분 DB 지금 구할 수 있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DB는 루트 루트 9분의 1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9분의 4. 어머나. 그러면 9분의 1로 묶어가지고 플러스 여기는 9분의 3 이렇게 하나 쓸 수 있네요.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내가 이거 꺼내면 3분의 루트, 그치, 1, 이거 한타수 공식 알죠? 시컨트 제곱 세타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어. 누구를? DB를. 근데 O가 이거의 중심이다 그랬어. BD의 중점 O에 대해서 그랬으니까, 아, 그렇다면은 중점이라고? 아, 그 다음에 선분 DB가 이 원의 지름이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DQ 연결하게 되면 이거 직각되는 거네요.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삼각형 CDQ와 삼각형 CAB가 닮았기 때문에 요 각은 세타가 되고요. 그러면 세타에 대한 호가 PQ란 말이야. PQ에 대한 중심각은 어디 있어? PQ에 대한 중심각이 O니까 여기는 2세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서 우리는 지금 반지름, 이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 아는 거야. 방금 쓴 거의 절반이니까 6분의, 그치? 루트 시컨트 제곱 세타 플러스 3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럼 이제 첫 번째 거 넓이는, 아, 삼각형의 넓이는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맞죠? 오, 끝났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그것만 구하면 끝나잖아. 아, 선분 CQ도 구하라는데 CQ가 어딨어? 아, CQ는 이거는 뭐 3분의 2의 탄젠트 세타죠. 아래쪽이 3분의 1이었던 거니까. 자, 그럼 이제 다 구했으니까 갑니다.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적에, 자, L세타. CQ의 길이는 3분의 2 탄젠트 세타 분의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두 변의 길이. 그럼 R 제곱되는 거니까 36분의 되는 거 맞습니까? 그 다음에 시컨트 제곱 세타 플러스 3 곱하기 사인 끼인각 사인 2세타. 와우. 한 방에 끝나네요. 그쵸? 이런 거 너무 너무 좋습니다. 3분의 2. 그 다음에 탄젠트하고 이거 약분하면 2 남죠? 맨 앞에 2분의 1이 있죠? 가운데 시컨트는 0 들어가면 1이거든요. 36분의 4 되는 거니까 9분의 1 되겠네요. 대박이네요. 그렇다면 어디 봐. 2, 2는 없어지고요. 3하고 3도 없어지고요. 답은 얼마? 6분의 1인데 문제는 P 플러스 Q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7. 자, 이제 마지막 30번. 지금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부탁해요. 자, A하고 B가 정수인데 A는 또 0보다 작은 수랍니다. fx가 와우, 예쁜데요? <laughs> 이런 거 예쁘다고 표현하고 싶네요. fx는 x 괄호 1-x에 2에 얼마였지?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맞나요? 네, 맞죠. 자, 그 다음에 gx는 자, 여기다 하나 또 베낍니다. gx는 세제곱 플러스 bx 여기까지만 쓰면 원점 대칭인데 0,2에 대한 대칭으로 바뀌네요. 자, 그 다음에 모든 정수 n에 대해서 와, hx가 이렇게 생겼대.
그럼 hx는 x 자리에 뭘 대입해 볼 거냐면 얼마부터 대입해? 여기 박스 잠깐 봅니다. 열린 구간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sx의 최소값이 이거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s를 보세요. s는 h를 적분한 건데 또 <laughs> g를 가지고 또 적분을 시켰어. 문제 진짜 그지 같네요. <laughs> 그럼 마이너스 2부터 들어갑니다. n 대신에 마이너스 2부터 여기 대입해가지고 식 잠깐만 써보려고. 그러면 마이너스 4 이상, 마4 이상 x가 마3까지. 그때 f는 어떻게 된다고요? x 플러스 4였다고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3에서부터 연결해가지고 마이너스 2까지. 그때 함수값, 0이라고요. 이건 좀 좋다. 그치? n이 마이너스 1일 때 이제 반복되겠지? 마이너스 2 이상 x가 마이너스 1까지는 f의 x 플러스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0까지는 답이 또 0이 되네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요게 쭉 반복이 되는 그런 그래프. 오케이. 그럼 이제 fx 그래프만 우리가 풀면 되는데 fx는 x1-x니까 지금 x절편이 0하고 1이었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서 뒤집혀진 그래프인데 저 안쪽에서만 보면 되는 거니까 어디 보자. 이게 n이 0일 때도 한번 보자. 그러면 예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니까 n이 0일 때는요. 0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x가 1보다는 작아지겠지? 1보다 작을 텐데 그래 내가 이거 찾으려고 fx가 되는 거잖아. n이 0 들어가니까. 그 다음에 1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x가 0일 때 그때는 fx가 뭐냐, y값은 또다시 0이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나 지금 hx 찾은 거야. 우리가 지금 찾는 거야 hx 그래프였던 거거든요. 그 hx를 지금 적분하려다 보니까 이게 필요했던 거잖아. 괜찮죠? 자, 그러면 뭘 기준으로 해서 그치? 1에서 0에서 1까지 fx를 그려가지고 그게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마이너스 4만큼, x축으로 2만큼, 4만큼 뭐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키면서 움직일 거니까 괜찮습니까? 와, 그렇다면 어디 그래프가 어려운 그래프가 아니야. 그치? 왜냐면 fx 자체가 자연상수를 가지고 있는 부분은 무조건 양수가 나올 거니까 괜찮습니까? 여기서 이렇게 어디 보자. x, x-1 되는 거니까 x절편 자체가 0하고 1이거든요. 그럼 0하고 1 지나가면서 이 2차 함수, 이 지수함수까지 같이 곱해져 있는 그래프니까 뭐 대충 이렇게 뭐 그린다고 합시다. 1. 그래서 1부터 2까지는 다시 얼마? 0. 그러니까 이렇게. 오, 그 다음에 다시 이건 이제 계속 반복이라고. 아, 이 그래프가 너무, 너무 2차 함수처럼 그렸나? 그지? 아, 너무 2차 함수처럼 그려져가지고 그래프만 좀 다시, 색깔도 좀 바꿉시다. 뭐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1일 때 이렇게 2까지는 0이다. 괜찮죠? 그럼 또다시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박수 치고 있나요? <laughs> 왜 이렇게 박수 받는 거 좋아하는 거야? 관종인가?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까지는 0이고, 그쵸? 그 다음 또다시 마이너스 2에서부터 이렇게. 어차피 뭐 이런 그래프들은 반복이 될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 대충. 자, 이런 식으로 뭐 있었다고 합시다. 땡땡땡, 땡땡땡 가고 있었다. 근데 자, 이제 문제 드디어 들어갑니다. S 루트 3이라고 하는 거 있어. S 루트 3. S 루트 3의 의미가 뭐냐면 sx를 여기다 하나 베끼겠습니다. sx라고 하는 거가 애초에 integral g-x에서 gx까지 h를 적분하는 거니까 이 구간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돼, 지금. 근데 자, 가조건에서 뭐라고 했다고요? S 루트 3이라고 하는 값이 0이다 그랬어. 이게 무슨 뜻이야? integral g의 마이너스 루트 3에서부터 g의 루트 3까지 h를 적분하면 답이 얼마여야 돼? 0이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근데 아까 우리 봤지만 이 gx 그래프 봅니다. 0,2에 대한 대칭이거든요. 그러니까 gx 자체가 지금 어떻게 생긴 거라고. Gx가 여기 y는 2라고 하는 직선이 있습니다. Y는 2에 대해서 a가 음수라고 했거든요. 또 요거 지금 괄호 열고 a가 음수. 아, 요 그래프는 자, 여기다 써놓을게요. 요거 지금 y는 hx 그래프였습니다. 잊지 맙시다. 그 다음에 저 그래프는 음수니까 최고차가 음수면서 0,2에서 뒤집혀지는, 아, 잠깐만, 조금만 좀 과장스럽게 이렇게 그려야겠다. 얘가 지금 누구냐면요. y는 gx 그래프거든요. 근데 여기가 y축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게 지금 0,2였단 말이야. 0,2. 괜찮나요? 오, 그러면 사실 지금 루트 3이 중요한 건데 G 루트 3하고 G 마이너스 루트 3이 어디에 있을 때 저 값을 0으로 만드느냐. 적분은 H를 할 거니까 예를 들어서 루트 3이 만약에 이런 데 있었다고 합시다. 마이너스 루트 3, 여기가 플러스 루트 3이라고 하면 자, 이게 얘는 음수고 얘는 지금 양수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양수하고 음수하고 봐봐. 예를 들어서 음수가 여기에 있고 양수가 여기에 있어. 이 값이 완전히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밖에 존재할 수가 없는데 죽어도 이거는 0을 만들어 못 만들어? 못 만들어. 이렇게 양수 음수가 섞이면. 조금만 더 가서 그럼 나는 G 루트 마이너스 루트 3이 양수고 G 플러스 루트 3이 음수가 됐어. 그랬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떻게 뒤집힌다고 하더라도 이 값은 거꾸로 읽어도 답이 음수가 됐으면 됐지. 그치? 양수를 만들 수가, 아, 0을 만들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언제 0을 만들 수 있는지를 고민해 보자고. 그치? 언제 0을 만들 수 있냐면 이렇게 될 때. 정확하게 여기가 루트 3이 딱 된 거야. 그래서 G 루트 3, G 마이너스 루트 3이 얼마가 된 거야? 2가 된 거야. 근데 G 루트 3도 얼마가 된 거야? 2가 된 거야. 그러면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가 되는 거야? 2에서 2까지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답이 0이 된다는 얘기죠. 이해갑니까? 그거 이외에는 절대로 0을 만들 수가 없는 상황 지금 우리 봤잖아. 이해가지? 아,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야? GX 그래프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GX의 함수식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죠. GX라고 하는 것은 A배 x 원점 지나고 루트 3하고 마이너스 루트 3 지나니까 x제곱 마이너스 3, 그때 y값은 2 여기까지 쓸 수 있다. 그렇다면 아까 우리가 저 위에서 문제가 gx는 ax의 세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2 그랬으니까 b 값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3a하고 같다는 거를 먼저 하나 찾아볼 수 있더라. 괜찮습니까? 자, 이제 문제는 마이에서 2까지 sx의 최대 최소값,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하는 게 문제인데 요만큼 있잖아. 0에서 1까지 이만큼의 값이 얼마인지를 먼저 찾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2에 2분의 4, 1-2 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요거 괜찮죠? 어차피 0, 1에서 2까지는 0이 되기 때문에 0에서 1까지가 지금 몇 개 있는지가 궁금하다 그 말하고 똑같은 얘기거든. 이해가지? 오케이. 자, 그렇다면 가봅니다. integral 0에서 1까지 hx dx는 fx dx하고 똑같은 거죠. 괜찮습니까? 오, 근데 그 fx가 누구였냐면요. 아, 보이죠? <laughs> 식 써야 되겠네 또. x-x제곱 전개했습니다. 2에 여기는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dx. 굉장히 적분하기 좋게 알려준 거죠. 이 분자를 사실은 치환해가지고 가고 싶은데 치환하지 않아도 충분히 우리 알 수 있죠. 이거 미분하면 6x제곱 마이너스 6x거든요. 그럼 앞에 있는 것처럼 만들려면 마이너스 6분의 1로 묶으면 2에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이거 미분한 식이 위에 있는 식하고 똑같아지는 거지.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0에서 1까지 적분하면 끝난다고. 자, 계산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1이 있고요. 자, 1 들어가면 얼마야? 아유, <laughs> 아유, 어쩐지 산수 계산이 안 된다 했더니 6x가 아니고 미분해서 써가지고 지금 <laughs> 마이너스 3x제곱이었죠? 자, 1 들어가면 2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2분의 1 빼기 0 들어가면 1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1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었다는 이야기. 괜찮습니까? 오, 근데 우리가 지금 0에서 1까지 찾은 값이 이거거든. 근데 문제는 지금 여기에 몇 배가 붙어 있는 거야? 4 플러스 4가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얼마를 곱한다면 곱하기 마이너스 24를 계산한다면 저게 이제 최소값하고 같아지는 상황이 되는 거지. 이 상황 지금 이해갑니까? 아, 내가 지금 구한 게 누구였냐면요. 0에서 1까지였기 때문에 아까 저 위에 봐봐. g-x에서 gx까지 이렇게 생겼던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x자리에 0에서 1까지 구한 거는 S로 나타낼 수가 없구나. 나타낼 수가 없죠. 왜냐하면 <laughs> 0에서 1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대신 이제 gx의 그래프를 우리가 뭘 찾을 수 있냐면 이게 지금 극대까지가 1대 루트 3의 길이의 비를 가지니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얼마였다는 거 마이너스 1이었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럼 내가 g1 먼저 찾아야겠다. g1 들어가면 얼마야? 아, 마이너스 2a, 아, g-1 들어가면 2 마이너스 2a가 되네요. 괜찮습니까? 2 마이너스 2a. 2 마이너스 2a. 여기가 지금 2 마이너스 2a라고. 아, a가 음수지? 아, 지금 틀린 줄 알고. 그러면 여기 값 지금 구한 거니까 이 값은 얼마겠어? 대칭되니까 2 플러스 2a 나오겠지. 2 플러스 2a. a가 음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마치 큰 계수가 바뀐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라고. 자, 그러면 내가 뭘 구해볼 거냐면 s에, 그치? 마이너스 1부터 구해보려고. 괜찮습니까? s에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g 마이너스 1에서 G1까지 구하겠다는 뜻이 아니죠? 거꾸로 됐죠. G에 마이너스 1 들어가니까 1에서 G에 마이너스 1까지 이렇게 써 있는 거죠. 아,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럼 HT, DT 지금 이거를 구하는 건데 이거는 거꾸로 말하면 integral G1 자체가 얼마니까 2-2a였으니까 여기에서 2 플러스 2a까지 괜찮습니까? 오케이. 아, 이거까지 얼마죠? HT, DT. 그러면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게 뭐냐면, 그치? 마이에서 열린 구간 마이에서 2까지 SX의 최소값을 지금 찾고 있었던 거니까 이 small a 대신에 이제 얼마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저 그래프를 읽을 수 있는 거잖아. 괜찮습니까? 아, 내가 먼저 a 대신에 얼마 대입할 거냐면 a 자리에 마이너스 1부터 대입, 아이고, a 대신에 마이너스 1부터 대입하려고. 그러면 이 식은 어디서 어디까지로 바뀌는 거야? 마 1 들어가니까 4에서 마 1 들어가니까 0까지로 읽어지네요. 그러면 이거는 위아래 바꾸니까 마 1에서 0까지 hx는 0에서 아까 0에서 4까지니까 이제 f를 계속 옆으로 옮긴 거잖아. 그러니까 0에서 1까지가 몇 개 있다는 거야. 지금 두 개 있는 건데 거꾸로 된 거죠. 자, fx, dx라고 읽고 싶은 건데 아직 안 되겠구나. 바꾸질 않았으니까. 그치? 아, h가 계속 옮겨가는 거니까 ht, dt가 되는 건데 이 값은 0에서 4까지로 바꾸려고 내가 위아래 값을 바꾸는 건데 어차피 0에서 4까지는 누가 0에서 1까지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 0에서 1까지. 그럼 이제 여기는 fx, dx 이렇게 써도 되는 거지. 이 식 자체는 fx였던 거니까. 괜찮습니까? 와우. 그러면 이제 a가 마이너스 2일 때 한번 봅니다. 마이너스 2가 들어가면 마 2 들어가니까 얼마? 6에서부터 마이너스 2까지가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오, 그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어차피 똑같은 그래프의 반복이기 때문에 마이에서 6까지는 0에서 1까지가 몇 개 있어? 4개 들어가 있는 거죠. 마이너스 4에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 재밌어. 그래서 쭉쭉쭉쭉 가게 됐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 그렇지. 몇 개 들어있어? 0에서 1까지가 여기 24개 들어있으니까, 그치? 어디 봐. a가 마이너스 1일 때 2, a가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4. 그러면 마이너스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24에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가 되기 위해서는, 그치? 얼마가 있어야 돼? a가 마이너스 12가 되면 되겠네요. 괜찮습니까? 그거에 두 배씩 지금 가고 있었던 거니까. 오, 그럼 a 나왔으니까 그 옆에 지금 b는 얼마겠어? 당연히 얘 여기다 대입하니까 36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문제가 지금 뭘 물어봤냐면요. b-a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36에서 빼기 빼기 12 계산하면 답은 얼마? 48이 되겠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를 꼭 부탁해요.